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습니다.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아멘. 한마디 하십니다. 성령의 폭발 시작.
성령의 폭발.
성령의 불덩어리가 되십시오. 인사 함께 시작. 성령의 불덩어리가 되십시오. 아멘, 아멘. 이 성령의 불이 들어오면요, 어떤 사람 못 견뎌요. 그 D.L. 무디 같은 경우가 그렇거든요. 길 가는데 성령의 불을 받았는 거예요.
네.
이거 못 견디는 거야. 제가 금식기도 할 때도 그걸 많이 느꼈는데, 금식기도 할 때 이 불 받잖아요. 그러면은 얼음통에, 겨울에 얼음통에 들어가도 거기가 더워요. 사실입니다, 이거. 겨울에 얼음통에 들어가도 덥다니까. 그러니까 그 불이 세게 들어오면 이 중병이 치료가 돼요. 중병이. 할렐루야. 세게 받을래요, 안 받을래요? 그게 내가 불 하면은 수박 반 딱 쪼개진 거 빨간 거 있죠, 빨간 거. 그게 와서 내 머리를 탁 때린다고 자꾸 다 받아들이란 말이에요. 아니, 이게 바라보는 법칙이에요. 제가 장난치는 게 아니고. 뭔 법칙이라고요? 바라보는 법칙, 바라보는 법칙. 야곱이가 외삼촌한테 그 재산 뺐을 때 아시죠? 물 먹는데 가가지고 그 양을 놓고, 양 놓고 얼룩 얼룩 얼룩한 신풍나무, 살구나무, 버드나무 보고 양 보고 그걸 보게 했는 거야. 근데 흰 양이 얼룩얼룩한 새끼를 낳는 거예요. 그걸 멘델의 유전 법칙이라면 안 돼요. 바라보는 법칙. 아멘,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에 오면 십자가 바라본다. 십자가. 십자가에서 죄사함과 치료와 영생과 성령 충만과 축복과 이걸 바라봐야 된단 말이에요. 교회 와가지고 멍청하게 가는 게 아니고 오늘 예수를 가져가 먹어야 돼. 잡아 먹어야 돼. 예수님이 다 잡아 먹으라 했어요. 잡아 먹지 말라 했어요.
잡아 먹으라 했어요.
그게 몬찬이에요. 몬찬. 성찬, 성찬. 나는 하늘로부터 산 음료라. 할렐루야. 나는 하늘로부터 온 산 떡이라. 할렐루야. 나를 먹고 나를 마셔라. 아멘. 그래서 오늘 여러분 예수를 잡아 먹어야 돼. 할렐루야입니다. 자, 우리 구약 성경에 모세 목사님께서 시내산 꼭대기 올라가서 40일 금식기도를 했어요. 아멘입니까? 근데 모세가 이스라엘 300만을 끌고 나가야 되는 큰 지금 사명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기에게 명령 주는 그 하나님의 자 음성만 듣고는 좀 부족한 것 같아가지고 자기의 눈으로 한번 보기를 원했단 말이에요.
네.
할렐루야.
네.
그래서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가지고 하나님 한번 보여주세요. 하나님께서 너 나 잘못 보다 보면 죽어. 어? 너 태양 본체를 잘못 보면 실명당해. 그런데 모세의 사명이 너무 크니까 그래도 한 번만 주님 좀 만나주세요. 근데 모세의 말도 일리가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제대로 보여주면 너가 안 되니까 내가 네한테 뒷꼭지만 살짝 보여주겠다. 할렐루야. 어디만 보여줘?
네.
우리 정은지 왜 안 와요? 시골 갔어요? 왜 보고 안 하고 가는데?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요? 그런데 이 뒷꼭지를 하나님이 싹 보여줬는데, 자, 그러니까 잠시 잠깐 하나님을 본 거예요. 아멘입니까?
아멘.
자, 근데 그 사이에 뒷꼭지의 영광이 모세에게 덮었었는 거예요.
아멘.
제가 여러분 그 5대 제사 그 다음에 성막할 때 새벽에 많이 얘기했지만 하나님께서는 타락한 인간을 만나주는 장소가 있다고 했어요.
네.
아브라함 때는 제단이고 모세 때는 성막이고 솔로몬 때는 성전이고 지금은 심령 성전.
네.
아멘입니까? 그런데 이 성전이 완공되면은 입주식을 먼저 하는 게 아니고 영광이 임한다고, 영광이 임한다고 했어요.
네.
입주식을 먼저 한다고 영광이 임한다고.
영광.
예?
영광.
그 영광이 임한다니, 영광이.
아멘.
그러니까 이 모세가 하나님의 뒷꼭지만 살짝 봤는데 영광이 임하는, 영광이 임하는, 영광이.
네.
아멘입니까? 왜 우리가 왜 성화 보면은 예수님 얼굴 뒤에다가 왜 태양빛 이렇게 그려놓는 거 있죠?
네.
이런 영광이 임해가지고 모세가 시내산에서 내려가는데 사람들이 보지를 못하는 거예요. 너무 빛이 나니까. 그래가지고 모세가 뭘 뒤집어 썼어요? 예? 뭘 뒤집어 썼어요? 뭐 작다 이거. 아이, 진짜. 얼굴이 워낙 커가지고 작다. 이렇게 했단 말입니다. 이거 진짜. 할렐루야. 그러니까 영광이 워낙 세. 잠시 봤는데 하나님 영광이 있는 거야. 할렐루야.
아멘.
자, 그러니까 구약 시대에 하나님의 위대한 종 모세도 하나님하고는 잠시 봤다. 이해가 되었으면 아멘.
네.
자, 근데 이 신약 시대는 다르단 말이에요. 신약 시대는 따라합시다. 하나님께서 육체의 옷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육체의 옷을 예수님이십니다.
예, 하나님하고 구약시대는 이 코드가 안 맞아요. 하나님이 영이시고 사람 육체가 있어 코드가 안 맞는 거예요. 코드가. 이해가 됐습니까?
네.
그러니까 잠시 반대 영광이면데 신약 시대는 하나님께서 우리 편에 서서 아, 내가 쟤들하고 코드를 좀 맞춰줘야 되겠다. 맞춰줘야 되겠다. 이해가 됐습니까? 이 코드를 맞춰가지고 당시 우리하고 똑같이 육체의 옷을 입고 왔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네.
그러니까 이 예수님께서 육체의 옷을 입고 이 땅에 오셨는데 이 영의 눈이 열리지 않은 사람들은 그 육체의 옷을 입고 온 예수를 제대로 발견하지 못하는 거예요.
아멘.
이해가 됩니까? 여러분?
아멘.
그 예수님 옆에서 막 기적은 좋아하고 뭐 능력은 좋아하고 막 은혜 받는 건 좋아하고 또 먹는 것 주면 좋아하고 뭐 병든 자 치료는 좋아하고 자 그런 건 다 좋아하는데 정작 예수가 누구인지를 사람들이 잘 모르는 거야. 그것이 마태복음 16장에 보면 사람들이 도대체 나를 누구라 하느냐. 자, 우리가 천천히 묵상하면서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네.
할렐루야입니다. 그 예수님이 봐도 사람들이 나를 따라다니긴 따라다니는데 내가 누군지 잘 모르는 것 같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닌 게 아니라 물어보니까 아, 예수님을 선지자급으로 착각하고 있네요. 선지자급으로. 뭔 급으로 착각하고 있어요?
선지자.
예, 선지자급으로 예레미야 선지자입니다. 엘리야입니다. 세례 요한입니다. 자, 근데 예수님은 선지자입니까? 창조주입니까?
창조주.
피조물입니까? 창조주입니까?
창조주.
이게 여러분 2% 부족한 답이에요? 영 틀린 답이에요?
영 틀린다.
예?
영 틀린다.
그거 창조주를 갖다 피조물로 얘기했어요. 영 틀린 답이지. 이해가 됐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거기에 대해서는 말도 안 하고 너희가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근데 그때 베드로에게 하나님이 눈을 탁 열어준 거야. 아멘, 아멘. 따라합시다. 주님은, 다 따라하세요. 주님은, 주님이 이 소리를 듣고 싶어 한다니까. 그리스도시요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아멘. 자, 주님이 오매불망 듣고 싶은 얘기가 그 얘기단 말이에요. 아멘, 아멘. 자, 우리가 집에서도 남편이 아내가 여러분 옆편이 남편이 칭찬해주면 좋아요, 나빠요?
좋아요.
내가 조용기 목사님 영어로 하는 막 설교를 통역한 걸 딱 보니까 자기가 50만 명 앞에서 설교를 하고 왔어요. 자기가 탈진돼가지고 여러분 50만 명 앞에서 진액을 다 쏟고 집에 가가지고 성도들이 그렇게 목사님 설교 잘했어요. 목사님 오늘 은혜 받았어요. 이 얘기를 한두 번 듣겠어요? 그런데 그거는 추잉껌 것 같아. 추잉껌. 씹다가 버리는 거대. 그거는 마실 수가 없대. 이건 내 얘기야. 조용기 목사님 얘기예요.
당신이 집에 가가지고 당신이 나한테 칭찬 한마디 해달라는 거야. 이건 중요한 얘기입니다. 이거.
네.
우리는 그러면 또 뭐랍니까? 할 게 있어야 돼. 아니요. 사람은 책망으로도 살릴 수 있지만 칭찬으로도 살릴 수가 있는 거야. 아니 성경이 그렇게 얘기 안 해요.
해요.
아, 대답해봐요. 성경은 책망도 안 하고 칭찬도 안 한단 말이야. 아멘, 아멘. 우리가 거짓부렁으로 칭찬하면 안 되지만 그 사람이 잘할 때가 있단 말이야. 잘할 때가 있단 말이야. 잘할 때가 있단 말이요. 아멘, 아멘. 그 타이밍에 딱 그 타이밍에 가가지고 칭찬하는 거야.
아멘.
장권사님 가가지고 야 이것들아 교회 똑바로 다녀 이렇게 책망하면 안 되고 가가지고 그런 것들도 잘할 때가 있단 말이야. 잘할 때가 있단 말이야. 아멘, 아멘. 그러면 지지비 꼬가지고 딸내미 먹이고 손주 먹이고 그 다음에 손주 아빠도 먹이고 손주 1번 2번 3번 다 먹이고 할렐루야. 아니 뭔 말인지 이해됩니까 여러분?
아멘.
그 조용기 목사님이 50만 명 앞에 설교하거나 집에 가가지고 칭찬이 그렇게 그립더래요. 근데 이 칭찬 한마디를 딱 듣고 나니까 자기 속에서 힘이 쫙 살아나더라는 거예요.
네.
아멘, 아멘.
네.
옆에 사람이 중요하다 이겁니다.
네.
그러니까 예수님도 마찬가지야. 자기에 의해서 지금 예수님의 12 제자가 지금 가정도 버리고 가정도 안 세우고 심지어는 처자식을 갈 것 없이 다 뒤로 하고 자기를 따라다니고 있는데 이 제자들이 지금 내가 누군지를 좀 알고 있냐 이거야. 내가 누군지를 알고 있냐 이거야. 칭찬을 못 하고. 아멘입니까?
네.
우리한테도 이런 똑같이 질문하는 질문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아멘.
근데 베드로가 성령의 도우심을 통해 가지고 주님은 기름 부음 받은 자 그리스도시요, 주님은 우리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다 통치하는 분이시요, 주님은 단 한 번의 제사로 속죄 모든 죄를 속량한 분이요, 그리고 지금 이 시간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이 말을 듣고 주님이 그렇게 기뻐한 적이 없단 말이에요.
아멘.
그럼 우리도 주님한테 그런 말 자꾸 해드려야 돼요, 안 해드려야 돼요? 해드려야 됩니다. 따라합시다. 보혜사 성령님, 영으로 오신 예수님, 고맙습니다.
보혜사 성령님, 영으로 오신 예수님,
우리 가정 지켜줘서 고맙습니다. 나 같은 죄인 구원해 주어서 고맙습니다. 자, 이런 얘기하면 주님이 기뻐하시겠어요? 안 기뻐하시겠어요? 아주 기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이게 인격끼리 만났을 때 하는 얘기, 인격끼리 만났을 때. 아멘, 아멘. 그러지 않고 성령을 능력으로만 보면요, 이 성령 와가지고 병이나 치료하고 성령 와가지고 권세나 행하려고 하고 그것도 중요하지만 성령은 우리가 당신을 인격으로 대화해 주기를 좋아한단 말이에요.
아멘.
근데 예수님이 그 말을 듣고 바요나 시몬아 너에게 복이 있도다. 할렐루야. 자, 말씀하시고 천국 열쇠를 주시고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3년하고도 반 동안을 온갖 표적과 이사와 기적과 능력을 다 행했단 말이에요.
자, 근데 이때 당시의 특징은 뭐냐면 따라해 보세요. 예수님은 예수님이시고
예수님은 예수님이시고 나는 나다.
나는 나다. 다시 예수님은 예수님이시고 제자는 제자다.
예수님은 예수님이시고 제자는 제자다.
이해가 됐어요?
네.
그러니까 모든 기적의 주인공은 누구예요? 예수님이요, 제자요?
예수.
예수가 기적을 다 행한단 말이에요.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구약에는 만나기도 힘들었는데 신약에는 육체의 옷을 입고 왔지만 사람들이 예수가 누군지를 잘 몰라봤고 또 알아봤다 하더라도 기적은 예수의 몫이었단 말이에요. 예수의 몫.
아멘.
이해가 됐습니까?
아멘.
자, 앉은뱅이를 누가 일으켜요? 예수님이 일으킨단 말이에요.
아멘.
오병이어의 기적을 누가 일으켜요? 예수님이 일으킨단 말이에요. 아멘, 아멘.
아멘.
그러니까 제자들은 그걸 보면서 구경꾼이야, 구경꾼. 이해가 됐습니까?
아멘.
이해가 됐습니까, 여러분?
아멘.
예수의 제자들이 기적의 주인공은 아니었다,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제가.
네.
그런데 예수님이 3년 반 동안이나 죽은 나사로도 살리고 그 다음에 앉은뱅이를 일으키고 자, 오만 기적과 이사와 능력을 다 행하시고 난 다음에 예수님의 제자들은 옆에 있다가 한자리 해먹으려고 했는데, 그런데 어느 날 예수님이 자꾸 나는 간다 이거야, 간다 이거야. 그러니까 제자들 마음에 근심이 와요, 안 와요? 근심이 오는 거예요. 요한복음 14장에 보면 그걸 알았던 주님께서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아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쳐서 천국을 예비하러 간다. 내가 가서 천국을 예비하면 난 다시 온다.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 내 있는 곳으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천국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네.
할렐루야.
아멘.
자, 예수님께서는 자꾸 하늘나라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제자들이 걱정하고 근심하고 우려하니까, 야, 너희들 오늘 성경 말씀이 나와 있지만 내가 아버지께 구할 것이 있는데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그럼 우리와 함께 계세요, 안 계세요?
계십니다.
영으로 계신단 말이에요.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영으로 계십니다. 아멘. 그 다음에 너희 속에 계시겠어. 아멘, 아멘. 그러니까 여기 성령이 꽉 찬 거야.
아멘.
믿습니까?
아멘.
믿으시면 두 손 들고 아멘.
아멘.
큰 소리로 아멘. 아주 크게 봐요. 두 손 들고 아멘. 자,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너희 속에 있다고 했잖아요.
아멘.
이걸 믿으시란 말이죠. 아까 조용기 목사님이 이걸 깨달았다 했다니까. 이걸 깨달았다고. 성경에 다 나와 있는 거야.
근데 이걸 알면서 그냥 한 장 넘기는 거하고 이걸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거하고는 이건 하늘과 땅 차이가 된단 말이에요.
아멘.
오늘 여러분 이걸 믿으면은 창조주가 우리와 함께 있고 창조주가 우리 속에 계시겠고, 그러면 창조주한테 어떻게라도 빌붙어야 될 거 아닙니까 우리가?
아멘.
창조주 보혜사여, 나는 오늘 몸이 아픕니다. 창조주 보혜사여, 우리 가정 문제가 태산입니다. 창조주 보혜사여, 우리 자녀 문제가 있습니다. 창조주 보혜사여, 나는 콧구멍이 아픕니다. 이해됐습니까?
아멘.
그런데 주님 보시기에 내가 한 주간 못 사는 거 있으면은 내가 613가지 율법을 딱 갖다 대라 말이야. 율법을. 아, 이해가 됩니까 여러분? 판결 응패를 딱 갖다 대라 말이야. 갖다 대라 말이야. 내가 주님 앞에, 내가 물두멍 앞에 내 모습을 비춰보니까, 아, 내가 좀 이런 부분이 부족한 것 같네요 주님. 주여 잘못했습니다. 잘못한 건 잘못한 거고, 그러나 주님 내 오늘 팔자 좀 고쳐야 되겠습니다.
아멘.
성경 여러분 예배는 다른 게 아니에요. 예수를 쳐다보러 오는 거예요. 예수를.
아멘.
그런데 내가 예수를 쳐다보는 깊이가 얼마만큼 되냐 이거야.
아멘.
이해가 됩니까 여러분?
아멘.
여러분 구약 시대의 민수기 21장에서 불뱀에 잡혔던 사람들이 예수를 쳐다보면 노뱀 예수를 쳐다보면 낫는다 했잖아요.
아멘.
그런데 그걸 농담을 일으킨 사람은 죽어가면서도 아유, 뱀 쳐다본다고 낫냐? 옥두제끼 발라야지. 그 고정관념이에요. 고정관념. 나아만 장군이 그 황금과 그 수많은 재산을 가져오면서도 자기의 고정관념을 가지고 나는 주의 종이 와서 당처에 안수해 간다는 표현을 남겼다. 여러분.